은영아, 쌤은 네가 안 바뀐다고 해서 실망 안 해. 뭐 그럴 자격도 없고 쌤은 네가 아니잖아. 내가 뭘 하겠어. 다른 사람도 그렇다? 널 욕할 자격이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. 그 사람들 솔직히 너한테 관심도 없어. 그러던가 말든가. 왠지 알아? 그 사람들은 아무 상관이 없거든. 근데 너한테는 영향이 가잖아. 그치? 너한테만 영향 가잖아. 그리고 너 뭐, 아까부터 말 진짜 섭섭하게 한다. 이게 왜 시간 낭비야? 나랑 보내는 게 그렇게 시간 낭비야? 나는 제자랑 밥도 같이 먹고 뭐야 추억도 쌓고 너무 재밌었는데 나중에 네 생각하면서 아 그때 은영이가 진짜 말 안 들었는데 그래도 그때 한우는 좀 맛있긴 했다. 그때 막 운동장에 애들이 그냥 농구공으로 축구를 하고 있었는데 이러겠지. 네가 안 바뀐다고 시간 낭비도 아니고 실망도 안 해. 근데 너 생각할 때마다 쌤이 마음이 좀 아프겠지.